전국의 게임 덕후들과 함께 날아오겠습니다. 겜덕비상 제289화 기묘한 세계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이야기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편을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캐시 부족해.
노민구님 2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진행을 맡은 제아두목이고요. 제 옆에는 우리 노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 원주 갔다 와서 몹시 피곤한 노미 인사드립니다.
네, 원주. 오늘 뭐 친척 결혼식.
네, 친척 결혼식 갔다 왔는데 오늘 정확히 말씀드리고 제가 갑자기 목소리가 안 들리면서 캠이 꺼진다 그러면 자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새벽같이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합니다. 네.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캠 끄고 마이크 끄고 있으면 자는 겁니다. 네.
그럼 방송은 언제 끝납니까?
아, 깨겠지. <laughs> 끝나는 소리 <laughs> 깨겠지.
깨겠지잖아, 깨겠지. 어?
네. 아니, 방송 안 끝내면 되지 뭘. 네. 아니, 전화하겠지 뭐 제아두목이. 야, 방송 끝났다 꺼라 이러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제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조용한 주말을 보내고 있는 아제트입니다.
왜 오랜만에 조용한, 아!
지지난주 다 종말 모임 해가지고 사람들 와서 마작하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다 3주 만에 평온한 주말을 보내니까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좀 어색한 거 아닙니까?
아, 조용해서 아주 좋습니다.
왠지 플로우 시기가 옆에서 막 깔깔거리고 웃고 있어야 되고.
점심 때 졸리더라니까, 낮 시간대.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안 하고 있는 느낌? <laughs> 뭐가 빠졌는데?
네.
아이씨.
그렇습니다.
마작하다 보면 이 마작의 그 폐 자그락자그락 하는 그 소리 있잖아요.
아, 뭐. 그치.
그게 가끔 환청이 들려요.
<laughs>
<laughs> 아니, 혹시 냉장고에 있는 음료수들은 다 다시 쟁여 놓으셨나요?
그냥 전 항상 채워놓고 있습니다.
아, 창고가 있으니까. 분식 창고.
아, 다시 또 쟁여놓고 그래? 또?
어차피 창고에 있는 거 다시 김치냉장고에 넣어두기만 하면 되는 건데 뭐.
아, 그 창고에 있는 게 이제 소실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많은 인원이 왔다 갔다 했는데?
중간중간에 한두 번 또 계속 시키니까 떨어지면 한 종류씩 떨어지면 또 시키고 한 종류 떨어지면 시키고 이렇게 하거든요.
지금이라도 출발할 수 있습니다. 어서들 모이세요 용자들이여.
자, 플로시기님.
네. 지금이라도 출발할 수 있다. 말씀만 하면 출동하겠다. 네.
플로시기님은 진짜 저 진주에 살고 있어서 저렇지, 만약에 부산 살고 있었으면
매일 왔지.
매일 왔을걸?
아마 매일 오지
매일 밤마다 왔을걸?
않았을지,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진짜.
하루는 이지근님이랑 가고, 하루는 회상님이랑 가고, 하루는 앱솔루트랑 가고, 항상 본인은 가고, 한 명, 뭐, 인원수를 맞춰야 되니까 계속 꼬셔가지고 한 명씩 갈 거야.
팀원님, 막 불러다가 막,
계속 매일 갔을 거야, 진짜.
근데 사실 마작 같은 경우에는 딱 4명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4명이 안 모이면 하기가 힘들어서 사실 좀 약간 애매했었는데,
팀원님 오늘 된다고.
그러면 이거 지금 잠깐만, 두 명 일단 되고, 나머지 분들
팀원
아, 네, 그럼,
빨리,
되고.
네, 오시도록 하세요. <laughs> 아, 근데 안 된다.
출발하세요. 그러면 한 명만,
내일 낮은 어버이날 때문에.
오늘 번개로 모이는 건가요? 지금이라도 가능합니다.
지금 세 분 모였습니다.
파르시마님까지 가능, 4명 가능인데?
<laughs> 네. 자, 한 명만 더 모이면 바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네.
아니,
아, 네, 오늘은 안 됩니다. 이번 주는, 아니, 내일 저 어버이날 있으니까, 어버이날.
왜 안 됩니까, 아제트님? 그러니까 아제트님만 갔다 오시면 되잖아요, 어머님한테.
아니, 뭐, 그래도 되긴 되는데, 좀 이상하잖아.
그쵸?
다른 분들 다 어버이날 있어서 내일은 안 되실 거니까, 하려면 좀 오늘 낮에 일찍 얘기했으면 오늘도 가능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번 주는 한 주 쉬고, 다음 주에 합시다. 다음 주에.
네. 그렇습니다.
자,
원래 종마 모임이 처음 이렇게 결성이 될 때, 뭐, 한 달에 한 번, 또는 뭐 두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모이면 좋지 뭐.
아니, 처음에는 다음날 휴일이거나, 뭐 이렇게 좀 부담 없는 날로 이제 잡아서
그러더니 이제는 뭐 씨발 매주 모일라 그래, 이 사람들이. <laughs>
나 그래서 걱정했다니까요. 왜냐면, 종마 모임을 하면 금요일날 모이면 아제트가 토요일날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밸런스가 깨질 것 같은 거야.
그치.
그리고 우리 방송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밸런스가 되게 깨지기 쉽거든요, 저러면. 생활 밸런스가 깨지니까, 일단은. 그리고 제가 요새 좀 하는 게, 게임을 거의 이제 제아두목이랑 제가 우선적으로 하는 것들을 좀 했어요, 요새는. 그러니까 아제트가 좀 여유가 있었어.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지.
그치.
뭐 아제트 게임 이제 하게 되면 또 힘들 수 있죠. 네.
그렇죠.
게임은 또 뭐 어차피 한에서 하고, 뭐, 평일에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렇지. 쟤는 한의원이 또 게임장이니까.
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근데 대신에 이제 지금은 대작 게임이 몇 개 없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사실은 5월 달에도 크게 없죠? 네,
근데
없어요. 네, 맞아요.
5월 달에도.
5월달 나오는 게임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게임들이 좀 몇 개 있어가지고, 뭐 얘들은 좀 해야 돼서.
전 하나 있어요, 하나. 저 하나는 미친 듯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글 패치가 되면서 나온 지는 좀 된 게임들인데, 한글 패치가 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이 그 파타 모르가나의 저택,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visual novel 게임 그거 하고, 그리고 최근에 웨이스트랜드 3가 한글 패치되는 바람에 그것도 지금 또 한영에서 달리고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은근히 또 할 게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위어드 웨스트인가? 그것도 뭐 한글화가 엉망이었는데 다 수정됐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패치되면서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원래도 그렇게까지 엉망은 아니었어.
네.
그냥 말은 알아들어 먹을 정도 <laughs> 수준이라.
<laughs> 네.
그래서 뭐, 그냥 대략 그 정도 수준이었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5월 7일 토요일, 오늘도 변함없이 트위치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뵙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큰 변동이 없는 이상 밤 9시부터 겜덕비상 라이브가 진행이 됩니다. 오프라인 쇼 같은 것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 즐기시기 위해서는 꼭 토요일 밤 9시 트위치 겜덕비상 라이브와 함께 하시고요. 그런 오프라인 쇼 같은 경우를 좀 보고 싶은데 트위치는 보실 여력이 안 된다 라고 하는 거는 이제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서 풀 영상들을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은 또 어버이날 기념해가지고 이제 그 아버지들의 외식 거부 행태에 대해서 네, 이런 걸 좀 얘기를 좀 했는데 재밌는 것들 많이 얘기 나오니까요.
<laughs> 행태?
그 유튜브 멤버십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그 얘기하니까 또 하나 또 에피소드 생각나네. 저 아버님 어릴 때 그 어머님이 집 아버님 몰래 전축을 좀 큰 거를 인켈 그거를 딱 사셨어.
네.
진짜 큰 거를 샀어. 진짜로.
그게 좀
LP판 쓰는 거 그거.
LP판 있는 거.
사실 인켈이랑 파이오니어가 좀 있는 집 전축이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게.
그래갖고 거실에 어머님이 아침부터 수상했거든. 왜냐면 거기를 쫙 치우는 거야. 소파 옆자리를 싹 치워놔.
그렇지.
그래갖고 뭐가 저기 들어오나 이랬는데 아버님 몰래 전축을 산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갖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거를 막 때려 부신다고 막 난리가 난 거야. 집에 오자마자. 빨리 갖다 환불하라고 막. 이 돈이 이거 어떤데 막 이러더니 엄마랑 막 싸우다가 나가셨어. 그들이 한 시간 있다가 뭘 두고 오시는지 아십니까?
LP판 들고 오셨어.
LP판. <laughs> 배우 거 LP판 막 딱 들어서 딱 핀 딱 올리고 아 좋다 이러면서 술 취하셔가지고 <laughs> 배우 거 막 들으시면서 또 따라 부르시고 막 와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저희 어릴 때는 전축이라는 시스템이죠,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스피커 존나 큰 스피커 2개.
네. 그쵸. 맞아요.
그리고 카세트 데크,
그치.
데크 맨 위에 듀얼 덱 맨 위에
그 다음에 그러니까 듀얼 데크죠, 그것도 듀얼 데크.
그치.
그리고 맨 위에 턴테이블, 그리고 이거 그 음정 이퀄라이저 시스템, 뭐 이렇게 들어있는 게 이제 전축이라 그래서 그 큰 이제 오디오 시스템인데, 저희 어렸을 때는 TV 광고도 많이 했잖아요.
LP판. 이퀄라이저.
그쵸.
그치.
예. 전축, 오디오는 인켈, 막 이러면서. <laughs>
당시에는 그게 재밌었던 게 흔히 LP판 그 턴테이블 위에다 놓고 밑에다 녹음을 하면은 LP판을 그대로 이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죠. 예.
테이프에다 녹음을 할 수가 있었거든.
그렇죠.
그래서 녹음해서 그걸로 들고 다니면서 듣고 이런 것도 많이 했었죠, 진짜.
맞아, 맞아.
그렇지. 인간인가 오디오인가, 뭐 이것도 광고가 있었고.
그치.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생각이 나네요.
생각해보면 김건모 3집 정도까지는 LP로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서태지와 아이들,
서태지 아이들도 LP로 있었죠, 그때.
LP, 1집, 2집을 제가 LP로 들었었고, 우리 집도 인켈 거였거든.
네.
인켈 거.
그렇습니다. 그거 지금 갖고 있으면
그게 그 당시에 LP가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서태지 2집하고 김건모 3집은 제가 왜 기억하냐면 그 당시에 테이프를 하도 많이 듣고 듣고 하니까 테이프가 늘어지잖아.
꽤 괜찮을 텐데. 그렇죠. 늘어지거든.
근데 테이프가 늘어지니까 LP를 사서 그걸로 복사를 뜬 다음에 그 복사본을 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듣고 늘어져서 못 들을 때쯤 되면 다시
다시 한번 녹음 뜨고.
한 번 늘어진 그 카세트는 못 쓰니까 그거 버리고, 그치, 새 걸로 해가지고 쓰면 또 음질이 괜찮아지니까 그렇게 하면서 진짜 지겹도록 들었었는데, 요즘은 또 LP 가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새 카세트로.
비닐 그걸로 해가지고.
꽤 나오죠, 생각보다. 예. 또 뭐 좀, 뭐, 한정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기도 하고.
그쵸.
예. 그래서 오히려, 근데 생각해보면 LP 소리가 참 좋았는데.
말 그대로 레트로지.
왠지 그, 약간의 그 잡음, 지직지직거리는 잡음과 함께 되게 괜찮았는데.
음.
그렇죠? 늘어난 테이프는 냉동실로. <laughs> 그렇죠. 네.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괜찮았습니다. 자, 가정의 달입니다. 저희가 오프닝 전에, 도 얘기했지만, 가족들이랑, 다들 행복한 게임 라이프 즐기시길 바라고요. 포스트 코로나 이후의 첫 어린이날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종 놀이동산에 인파가 진짜 미어 터지는, 이게 진짜 어린이들을 위한 일인가 싶을 정도로, 특히 저는 동네에 에버랜드가 있잖아요. 에버랜드 이제 주차장에서 차를 대고 에버랜드까지 가는 셔틀이 있잖아요.
음.
그걸 타기 위해 줄을 서 있는 사진이 누가 이제 올렸는데, 말도 안 되는 줄이 서 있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근데 이미 에버랜드는 하늘에서 사진을 찍으면 아스팔트가 안 보일 수준까지 머리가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상황이고. 이게 진짜 애들을 위한 뭔가가 맞나? 뭐 물론 좋긴 하겠지만 놀러 간 거니까. 네. 그냥 어린이날 때는 집에서 애들과 함께 재미나게 그냥 게임하는 게 훨씬 낫다. 네, 여러분들 보여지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애들 입장은 그게 아니지. 왜냐면 애들 입장은 학교 같은 데 가면 어린날 때 뭐 했어요? 선생님 물어보면 얘기하라거든. 우리는 어디 갔다 왔어요?
음.
어디 갔다 왔어요? 이러면 애들이 좀 소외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우리 아버님은.
나는 그냥
그러니까 애들 입장은 그럴 수 있지.
저 어렸을 때, 저 때는 자연농원이었거든요. 에버랜드가 아니고.
그렇지.
음.
자연농원이었는데 그때 지구마을이라는 어트랙션이 있었어요. 이게 뭐, 통나무 같은 거 타고, 이집트 피라미드 모형, 뭐 이러면서 이제 쭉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냥. 뭐, 파리 에펠탑, 뭐 말해가지고,
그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쭉, 그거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냥 그거를. 이제 지구마을이란, 이제 자연농원의 대표 어트랙션이었거든요.
근데 어린이날 때 그걸 간 거예요. 근데 정말 한 3시간을 거기서 기다렸나 봐. 그걸 타려고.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집에 있었다. <laughs> 내가 가기 싫더라고.
<laughs>
내가,
그렇지. 그렇지.
질려버리는 거죠, 아주. 가면 또 그럴 거 아니야? 뭐 그래가지고, 어우, 진짜 끔찍하네요. 서울에는 드림랜드가 있었습니다. 라고. 드림랜드 있었죠. 네, 드림랜드가 저기 상계동인가?
그쵸.
이쪽에 있었잖아요. 네, 강북에 드림랜드. 과천의 서울랜드. 네, 이렇게 있었죠.
그 시골에서 올라와갖고 롯데랜드 어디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좀 있었지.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그런 것이 낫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밴드에 의령 사진이 올라왔는데, 어린이날 사진이 이제 올라왔는데, 우리 팀덩치님이 후원하시는 보육원 앞에 만들어진 의령랜드가 정말 훨씬 재밌어 보이더라. 에버랜드 등에서 미친 듯이 줄 서지 마시고, 다음 어린이날부터는 <laughs> 의령랜드로 가시는 게 좀 낫지 않겠나. 애들 있으신 집은. 네, 그렇게 생각이.
아, 저 우리 의령랜드에서 5월달 정모해도 되겠다.
네.
의령랜드 딱 더 크게 만들 거 아니야 그러면.
예.
그렇지. 의령랜드. 그게 그 에어로 이제 그 놀이기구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예,
맞아요, 맞아요.
미끄럼틀 같이 이런 것들하고.
그것도, 막 세워놓고 하셨더라고. 예, 그리고 그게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2022 롤덕비상 서머 시즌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 시즌 쉬시는 멤버분들도 계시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또 재밌는 서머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또 많은, 지금 신청 받고 있거든요. 참여 신청 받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역시나 이번 그 롤덕비상 서머 시즌도 스폰서 구합니다. 저는 아제트와 다르게, 스폰서를 미리 결정해놓고, 그분이 나중에 알게 하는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스폰서 분들이 본인이 스폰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스폰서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참 괜히 내가 스폰서 한다고 이렇게 먼저 나서면 좀 이렇게 딴 사람들이 욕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마음 졸이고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스폰서 지정제, 지정좌석제 얼마나 좋아.
<laughs>
옛날 우리 영화 볼 때 지정좌석 없어가지고 막 먼저 앞자리 가려고 하고 그렇게 싸우다가 다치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저희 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사실 주정좌석제가 아니었으니까, 극장이.
그러니까 그런 안 좋은 좌석 그 상태에서 지금 스폰서 지정제, 내가 지정해서 누구누구 스폰서 하세요 이렇게 하면, 그치.
뭐 내놔라. <laughs>
그러면은 그분들은 지금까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정말 편안하게 스폰서를 할 수 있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시스템이 점점 발달해 갑니다.
이번에 저희가 그 이벤트전을 한번 했는데,
그렇죠.
맞아요.
후원이 젠토스님하고 윙구님으로 돼 있었는데,
난 다 얘기 끝난 줄 알았어.
그렇죠.
나도 당연히 얘기가 끝난 줄 알았어. 윙구님과 젠토스님이 후원하는, 쪼랩 대전, 한다.
그렇죠.
막 이렇게 해놨길래, 아, 윙구님이랑 다 얘기가 됐나 보지 뭐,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더니만, 윙구님이 나중에 나타나셔가지고, 네? <laughs> 저요?
이거 제토스님은 경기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나 이거 오늘 봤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laughs> 저요? 제가 후원을요? 네. 하여튼.
어쨌든 보셨잖아요.
<laughs> 네.
어쨌든 보셨으니까 보셨으면 됐죠 뭐. 네.
그리고 존나 당당해요.
아, 안 보게 하진 않겠다.
아, 그리고 존나,
그럼.
나중에라도 보게 하겠다.
아제트가 또 어저께 또 존나 당당하더라고. 윙구님이 그래서 누구누구 우승하셨냐. 누구누구 스킨 드리면 되냐. 그러니까 아제트가 자기가 일단 다 줬고, 스킨은.
아, 돈으로 달라.
줬으니까, 자기한테 34만 원 정도 입금하면 된다고.
아니야, 37만 원.
그러니까 개 쓰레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잠깐만. 왜 어떻게 37만 원 계산이 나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스킨이 많아봐야 3게임 했으니까 많아봐야 5개거든요?
아니,
야, 그걸 중간에 내가 이제 선물을 해드려야 되잖아. 그럼 중간에 수수료도 들어가고 그냥 그러게.
수수료 뛰는 거야?
아, 그럼.
야, 진짜 넌 쓰레기구나.
아니야.
야, 많이 해봤자 본인한테 쓴 것도 있거든. 그러면 총 5개라고 치고, 아무리
자기 스킨 하나 있고 어차피 자기가 저거 우승 한번 했으니까.
그치. 아, 이게.
아니, 많아봤자 6만 원인데?
아니, 그거 다음 주에도 좀 하고 해야 되잖아. 이게 지금 이번에는 쪼랩 대전이었고, 잡밥 대전이었으니까.
너 돈 급한 거 있어? 아제트? 아제트 돈 급한 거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는 고코 대전도 하고 해야 되니까.
너 카드 막혔니?
<laughs>
응? 아, 그러니까 앞으로 할 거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 거지.
너 마작하다가 잃었니, 많이?
자, 그렇습니다. 아니야, 많이 안 잃었어. 야, 마작에서 나 저는,
아, 얘 요새 좀 이상한 게 마작하면서 판때기에서 돈 끌죠? 이런 식으로 지금 사람들한테 후원으로 등치죠?
<laughs> 득치죠?
뭐 이런 거 보면 이 새끼 너 뭐 하니 요새?
자, 야, 요즘 코인이 잘 안 되는 거야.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딱 어우, 네, 이거 딱 그 그림이 살짝 그려지는데.
조용해, 조용해. 야, 왜, 야, 넌 왜 남의 장사를 망치고 그래? 야, 딴 데 가, 딴 데 가.
<laughs>
어디 애가 와가지고.
네. <laughs> 트워프님이 안식년을 위한 적금이냐. <laughs>
아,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아주 순수한 슈킹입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서머 시즌 후원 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한테 뭐 돈을 달라 뭐 이런 후원이 아니고요. 서머 시즌 후원은 뭐 경품, 예, 우승팀에게 가는 경품들 뭐 이런 거 좀 후원 좀 해주시라 뭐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좀 많은 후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스퀘어에닉스가 갑자기 크리스탈 다이나믹스랑 에이도스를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툼레이더 시리즈와 데이어스 엑스, 그 다음에 시프 시리즈가 양도됐죠. 스웨덴에 있는 엠브레서 그룹이라는 회사로 IP를 모두 양도하는 주식 양도 체결을 계약을 맺었습니다. 갑자기 왜 팔았을까요? 툼레이더는.
돈이 안 되니까. 간단하죠.
스퀘어에닉스가 돈이 없는 회사도 아니잖아.
근데 일단 돈이 안 되니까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오늘 뉴스에도 있지만 사실 리부트 3부작 판매량이 장난 아니긴 했거든요.
그게 처음 리부트 첫 작품은 그나마 괜찮았는데 그 뒤에 작품들 나올 때 그 스퀘어에닉스 쪽에서 얘기했던 게 그 뭐 주주총회 이런 거 하고 발표할 때 실적 발표 이런 거 하고 할 때 많이 나왔던 게 기대했던 것보다 많이 판매량이 좀 떨어진다 이런 쪽으로 많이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판매 그냥 1,000만 장 팔렸다고 치면 1,000만 장이면 잘 팔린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본인들은 한 1,500만 장 정도 팔릴 줄 알았는데 1,000만 장밖에 안 팔렸네? 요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생각보다 돈이 안 돼서 파는 거 요거는 나온 지가 어느 정도 이제 뒷얘기는 좀 나오는 게 있었으니까 이전부터
네. 아무튼 갑자기 이렇게 매각하는 모양새가 저는 사실은 스퀘어에닉스 팔라 그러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럴 수도 있죠.
사실 몸집 줄이기를 먼저 하잖아요. 뭐 어디에 매각하기, 그러니까 자체를 매각하기 위해서는 몸집 줄이기를 좀 하는데 살짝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이제 루머로 나오는 게 이제 뉴스에서도 얘기하죠. 저 소니가 뉴스에서 이번에 빠졌구나. 소니가 스퀘어에닉스를 인수할 수 있다라는 그 뉴스가 요즘 루머가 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소니가 인수한다라고 치면 오히려 저 크리스탈 다이내믹스를 가지고 있는 쪽이 더 나아요, 사실.
루머가 좀 나오긴 했죠.
소니가 인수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말 그대로 글로벌 마켓을 생각을 하면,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스퀘어에닉스 자체를 팔기 위해서 몸집을 줄인 걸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좀 싶기도 합니다, 사실.
네. 하여튼 조금 지켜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양도 가액은 3억 달러, 약 3,798억 원 정도의 IP를 다 매각을 했네요. 뭐, 지네들이 3,800억이면 씨발, 우리 1억만 주지.
1억? 1억으로 뭐 하게?
안 주는 것보단 낫잖아.
아, 그냥 주는 거야? 아, 스폰서네?
그렇지.
아, 우리가 지정해드리겠습니다. 저, 스퀘어에닉스님, 저희 지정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계좌로 1억 원, 1억 원씩 하자, 1억 원씩. 이왕 하는 거 3명이니까.
1원씩, 1원씩.
1억 원씩 스폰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다음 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까지. 네.
다음 주까지?
아, 이거 다음 주, 아니, 다음 주라고 얘기 안 하면, 아니, 이게 기한을 안 주면 이 사람들이, 아, 지금 보내면 또 너무 빨리 보냈다고 싫어하지 않을까 이럴 수 있단 말이야.
왜 또 다음 주입니까? 너 다음 주에 뭐 갚을 거 있지? 솔직히 얘기해. 야, 너 돈 갚을 거 있지? 아니, 뭐 한 달 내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다음 주라고 박는 게 너
야, 이왕 보내는 거 빨리 보내면 좋지.
뭐 빚 갚을 거 있니?
아니야, 야, 뭐 어차피 받을 거, 어차피 보낼 거 일찍 보내주면 되지. 자, 감사합니다. 네, 후원 감사합니다. 스캐닉스. 네. 자.
<laughs> 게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